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은혜로 여러분을 뵙습니다. 네, 말씀으로 만나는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의 또 새로운 깨달음과 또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 앞에 설 때마다 저희들을 깨우쳐 주시고 저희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하나님의 거룩하신 교훈이 저희들을 오늘 하루 거룩한 길로 인도하시고 또 살리는 복된 은혜와 능력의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0장 1절에서 22절인데요. 제가 다 읽지는 않고 조금씩 건너뛰면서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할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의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clears throat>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12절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16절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제 우상 숭배를 피하라는 그런 이제 권고의 말씀인데, 이제 사도 바울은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과거의 그 민족적 경험인 출애굽의 경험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집트에서 탈출하여 광야에서 보내는 동안에 그들은 반석에서 나는 그 물을 마셔서 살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만나를 먹어 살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홍해를 건너 광야로 들어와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그들을 이렇게 인도해 주셨죠. 그런데 불행하게도 처음 출애굽한 사람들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 광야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넘어진 거죠. 바로 우상 숭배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역사적 경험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 또 우리의 믿음과 연결시켜서 설명합니다. 그렇게 설명할 수 있는 근거는 바로 언약이라고 하는 그러한 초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셔서 가나안으로 이끄셨듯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언약을 맺은 그러한 언약 백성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것을 우리의 세례와 비유하고 있고 그들이 광야에서 만나와 물을 먹고 마신 것을 성찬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구약의 이 사건은 우리에게 본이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를 위한 본보기가 된다. 그들을 볼 때 그들은 이렇게 언약 백성이었지만 그들이 우상숭배에 빠질 때 그들은 결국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언약 백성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세례를 받았고 또 성찬을 행하는 이러한 거룩한 백성이 되었지만 우리도 구약의 백성들처럼 만약 우상숭배에 빠지게 된다면 우리도 하나님과 맺은 이 귀한 언약을 놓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12절에 말씀하죠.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다고 해서 그것이 자연스럽게 끝까지 가나안으로 가는 것으로 인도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주셨다, 출애굽했다 라고 하는 그 자만에 빠질 때 진정으로 언약 백성으로 살아내지 못하였죠. 실패하였습니다. 우상숭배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구원받은 것에 만족하여 자만하지 말고 계속해서 영적인 경계를 늦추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것은 우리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경계심을 늦추지 말고 끝까지 승리의 삶을 경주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상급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말씀하죠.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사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지나는 동안에 온갖 어려움을 만났지만 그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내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들이 감당할 시험밖에 받지 않았던 셈이죠. 그들이 목마를 때 물을 내게 하셨고 굶주리지 않도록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신 하나님이셨어요. 그들이 당한 시험과 어려움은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것이었죠. 그렇다면 그들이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는 것 역시 가능한 일이었지만 불행하게도 그들은 그 시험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시기 위해 주시는 시험이 있고 또 다른 시험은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 우리에게 다가오는 미혹이 있습니다. 어느 것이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계하고 깨어 있으면 넉넉히 이길 수 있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길 수 없는 시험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 사는 동안에 믿음의 사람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 시험을 벗어날 수 있다라는 그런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어서 이 우상숭배와 관련해서 성찬에 관해서 말씀합니다. 이 성찬에 관해서는 이제 다음 장인 11장에서 아주 깊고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우상숭배와 관련하여서 이 성찬을 말하는데, 이 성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유월절 만찬을 또한 제자들과 함께한 그 식탁을 통하여 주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또 주님이 함께 하심을 함께 나누는 놀라운 교제의 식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는 잔은 축복의 잔이고 그것은 또한 언약의 잔입니다. 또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을 받음으로 그리스도와 온전히 연합하여 하나가 되는 신비로운 예전이 바로 성찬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성찬을 말하는 것은 우리가 성찬을 행할 때 그것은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는 것이 아니냐, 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것이 아니냐. 그런데 너희가 우상숭배에 빠져서 이방 신전에 바쳐진 그러한 것들에 동참하는 너희는 크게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지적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20절 이하에 보면 우상의 제물이라는 말을 하고 이방인 제사에 참여하는 것이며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그리스도의 성찬을 받으면서도 세상적으로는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이방 신전에 참여하는 잘못된 우상숭배에 빠져 있었던 것이죠. 결국 우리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삶의 주인으로 모시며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그 삶을 살아가기에 힘써야 한다. 이방 제사와 귀신과 교제하는 그 이방 숭배, 우상 숭배에 빠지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찬을 통해 우리는 계속해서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루고 우리가 거룩한 공동체로 또한 세워져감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우상숭배에 빠지지 말아야 한다는 것. 우상숭배는 무엇일까요? 하나님 아닌 것들을 하나님과 같은 자리에 놓는 것입니다. 그것이 건강일 수도 있고요, 명예일 수도 있고, 재물일 수도 있고, 자녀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의 믿음의 그 원리는 하나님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고 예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되면 나머지 것들은 그리스도의 다스리심 안에서 형통하게 열려진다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가 다른 것을 하나님의 자리에 놓고 그것을 숭배하면 오히려 그것이 우리 인생을 멸망의 길로 이끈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는 계속해서 시험을 받을 것입니다. 사탄의 미혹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어려운 그런 역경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또 우리는 전체적으로 코로나19라고 하는 역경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언약을 맺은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신다. 우리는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거룩한 진리의 길, 세상의 미혹에 빠지지 않고 우상에 넘어가지 않는 그러한 승리의 삶을 사는 복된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는 거룩한 백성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또한 그리스도의 언약의 피를 먹고 나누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빠지기 쉬운 미혹과 시험과 유혹이 있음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넉넉히 이길 수 있다고 하는 확신과 믿음으로 세상에서 우상숭배와 더러움에 빠지지 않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는 언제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거룩한 교회이며 주님의 사랑과 은혜의 자리에 있음을 기억하고 더욱 담대하게 오늘 하루 승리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 안에서 거룩하고 복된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